했고 준결승 단판 호노팀 프리즌팀.
어디랑 어디 가는 거예요?
호노팀 프리즌팀이요.
어, 이거는 근데 솔직히 민영이가 아까처럼 조합을 그냥 배째는 조합을 하면 질 것 같아요.
네, 쟤네가 돌진을 잘하는 조합이라 가지고 그냥 다크니스.
그러니까 배를 안 찌고, 그러니까 솔직히 고쿠 이기는 법은, 아 이거 진짜 생각보다 단순한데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쿠를 상대할 때는 도망갈 생각을 하면 안 돼.
아, 오히려 맞서 싸워?
그냥 고쿠의 팀의 조합을 따라 베끼는 거예요, 그냥. 그냥 다섯 명 캐릭을 전부 다 똑같이 그냥.
<laughs>
그러면 고쿠가 지더라고. 이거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그냥, 예.
그래서 고쿠팀 이겼어요? 그쪽 팀? 오.
아니, 그러니까 고쿠 팀은 그냥 도망가려고 하면 안 돼요.
일단 A팀 밴, 사에카 다크니스 피카츄, B팀 밴, 알폰스 피카츄 미소기, 다크니스 풀어주고 시키해라 니네.
아니, 애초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쿠가 쫓는 거를 제일 잘해요. 그냥 로아의 모든 유저 중에 상대를 도망 못 치게 하는 걸 제일 잘해, 그냥 고쿠가.
얘 맞긴 해요. 가불기 걸기. 이지선다로 가불기 걸기.
그래서 이 새끼가 있으면은 그냥 도망갈 생각을 하면 안 돼.
그걸 왜 지금 말해요? 좀 팁으로 좀 주지.
예? 이미 전에도 몇 번 얘기했어요. 알 사람들은 알고.
아니 결승전에서 고쿠팀 올라가면 이제 그거 조합 당하면 어떡해. 너 때문에 진 거야 그럼.
에? 뭐 그러면 이제 내 할 바 아니지 뭐.
<laughs>
씨발 저라 족같은 년. 이 새끼. 저라 그냥.
미친 청년.
근데 그게 안 되는 팀들이 있긴 해요.
예, 맞긴 해요. 일단 캐릭풀이 적으면 안 돼. 일단
예, 그것도 그건데 솔직히 찌개 팀은 그렇게 못해요, 근데.
키리토가 나왔어요. 다크니스 키리토, 에밀리아. 여기도 개굴닌자, 사에카. 여긴 탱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냥 들이받겠다. 대포 빵. 아, 날모. 압도적인 사거리. 여기서 이를 뺐어요. 어이구, 여기 또 날모. 핵이 좀 까다롭죠, 이거? 다, 어? 개굴닌자 위험해요. 이러면 줄라인이 그냥 램이 파고들어서.
어어어? 그냥 딱 둘 다 할만한데 근데?
그니까요. 아, 근데 키리토가 잘 봤죠, 이거?
아, 그래도 할만해요 아직은.
서로 엄대엄. 이노리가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요?
이게 키리토가 mana가 많이 차서.
서로 키리토 궁 싸움.
아, 근데 역시 개굴닌자가 이게 단점이.
오, 키리토 궁 대박? 나이스.
오?
오, 렘이 밀어서 잘 넣었고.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여기 키리토 궁 있죠, 근데? 아, 키리토 궁 했지만 딜용으로.
상대 타냐 따면 이길 것 같은데요, 이거? 건담이라서?
이거 에밀리아 궁 차죠? 궁 찼지만 빼면 돼요?
네, 이거 건담이라서.
아, 이겼죠? 굳이 갈 필요가 없는데?
그냥 건담이 소규모 교전에선 되게 좋아서.
아, 그냥 키리토 궁이 너무 잘 들어갔네요.
근데 이거 3비가 다, 아, 3비라도 좀 호노가 다 이길만 하다?
아, 에밀리아인데 이거 어떻게 이겨.
아, 근데 이거
근데 둘은 딸 수 있었는데 솔직히 얘까지 못 따. 아쉽긴 하네요.
건담이요? 건담이 제일 그거예요. 약간 단점이 적은? 그러니까 막 특출난 장점은 없는데 좀 단점이 적은?
예, 진짜 simple is best.
네? 아니 그러니까 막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어느 조합에도 그냥 무난한?
그냥 그거죠. 저점이 가장 높다? 진짜로?
그러니까 상대가 어떤 조합을 해도 그냥 할만해 그냥.
예, 진짜 본인이랑 싸우는 캐릭이에요.
예, 그냥 본인이랑 싸우는 거임 그냥.
조합은 똑같아요. 두 팀 다.
본인과의 전쟁임 그냥.
솔직히 둘 다 할만했거든 전판. 그래서 조합 안 바꾸는 모습.
그러니까 제일 상성을 덜 받아요. 이 로아라는 게임에서 이게 사실.
예, 그냥 simple is best. 자, 미시아인 이 팀이 좀 불리하긴 해요. 그러면 또 유리해졌죠? 이 팀이. 하지만 에밀리아가 키리토 잘 긁었고. 이러면 서로 너무 너무 상계되는데 지금? 렘 잘 밀었고. 개굴닌자 진입? 잘했죠? 살면 돼요? 반격? 이러면 살았죠. 이노리 잡아야 돼요. 끝까지 쫓아가서 괴롭혀주는 모습. 나이스. 서로 땄지만 이러면 교전에서 질 수밖에 없죠. 힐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 로아라는 게임은 딜러 중에서 건담, 키리토, 케이 얘네가 상성을 제일 덜 받아요. 그러니까 이 세 캐릭들은 상대가 어떤 캐릭을 해도 그 대처가 좀 돼요.
그러니까 쿠루미, 미소기 뭐 이런 원딜류보다 얘네들은 그래도 단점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좋긴 한데? 근데 키리토, 건담, 헤이 얘네는 진짜 상성을 안 받아요, 제 생각에.
이러면 호노팀 조합 바꿔야 되죠.
그래서 사실 그냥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그 세 개 중에 여러 개를 하는 게 나아요.
아예 조합을 싹 바꾼 모습. 아, 쇼부 공격 안 치고.
그 민영이도 그걸 아니까 건담이랑 키리토를 저렇게 같이 하는 거예요.
램? 이러면 램이 밀어줄 수 있죠? 오, 오히려 반대로?
근데 램이 있는데 그 이카루스를 하는 거는 별로 좋진 않은데 밀려가지고.
근데 지금 시노부 따야 되죠? 오히려 개굴닌자 서로 교환. 하지만 애초에 램이 있는데 왜 이런 조합을 가져왔을까?
근데 이게만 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안 되겠네.
예, 안 돼, 안 돼. 애초에 여기서 그냥 두 명 딜라인 그냥 여기 묶인 거 자체가 그냥 에러였음. 이카로스가 먼저 진입했으면 안 됐는데,
네? 건담은 그 스킬 캔슬을 할 수가 있어요, 저거. 저 캔슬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거. 근데 이카루스는 이제 램이 있는데 하는 건 좋지가 않긴 해.
아니 방금은 그냥 딜라인 유기하고 그냥 이카로스가 슉 날아가가지고 그냥 딜라인 그냥 개 조져지고 시작했으니까 뭐 질 수밖에 없죠 방금은.
네, 그냥 죽여달라는 거예요, 그냥.
여기 계속 고집을 부리는 모습. 오, 시키 나왔어요. 다크니스 시키. 이거는 뭐 돌진 정석이죠.
이거는 치키가 먼저 날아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시키 발사하고 다크니스가 반격을 타고 그렇게 쇼부를.
예, 다크니스가 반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다크니스 돌죠. 근데 도는 거 알아요. 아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이거 민영이가 좀
아, 그냥 잡아버리죠. 램?
이거 다크니스 잡으면 되는데 그냥?
예. 그냥 다크니스 지금
다크니스 그냥 녹이면 되는데 지금? 아이고,
딜이 없죠 저기? 이노리만 노리는데 뭐 어쩌라고.
너무 포커싱이 갈렸다 그냥. 아, 그래도 이겼다 근데.
예, 서로 그냥
이노리 죽으면 지거든요?
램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확실히 난전에 램이 괜찮네. 근데 키리토를 밴 안 한 게 그냥 너무 그건데? 민영이를 조수로 봤는데?
아니 애초에 이카루스가 이지스를 킨다 해도 그냥 램이 다 그냥 나가 하면 그냥 다 그냥 호로록 나가는데.
사실 건담은 밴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키리토를 밴을 안 한 게 사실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 팀도 민영이한테 졌잖아요. 근데 이제 키리토가 나오기 전까지는 3대 떡으로 머리 뜨고 있었거든요.
아 맞네.
민영이 키리토를 너무 조수로 본 게 아닌가. 왜냐면 저도 사실 제가
여기 날먹? 날먹? 날먹 해보겠다. 아, 안되죠? 어디에 짬이 있는데 그 당황했냐고. 오히려 그랩 없으니까 천천히 해주는 모습. 이제 그랩 있을 때만 들어가죠. 근데 이게 맞아요, 이카무스는. 여기서 날먹 한번? 안 되죠? 시노부 반격 있지만 지금 이동이 다 빠졌죠? 그냥 시노부 패면 돼요. 아니 이거는 클레타 선수가 너무 공격적이게 계속 플레이를 해가지고 오히려 나락으로 보낸 느낌이요?
근데 고쿠도 나랑 똑같이 당했는데 그냥?